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백 번 싸워서 오십일 번 승리를 하고 사십구 번 패배를 한다라고 하면 그건 성공한 트레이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의 승률을 뭐 구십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 늘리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겨서 여러분들이 열 번 싸웠을 때 다섯 번 이상은 이기는 싸움을 하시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해외선물의 정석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백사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사천 원부터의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 혹은 고객센터를 참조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해외선물 단타 매매에서 지켜야 할 두 가지 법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예요. 저도 단타 매매를 해보면서 굉장히 많은 손절과 실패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단타 매매를 해보면서 가장 지켜야 되는 두 가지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 거예요. 저는 스킬적인 부분보다는 오늘은 리스크와 리턴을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바로 기준이에요. 기준. 그리고 두 번째는 계약수 조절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단타 매매하면 굉장히 좀 스킬적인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주실 것 같은데 오늘 좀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신법에 좀 가까운 내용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단타 매매 특성상 첫 번째로 중요한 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성공한 트레이더들의 경우는 뭐 단타 매매의 경우, 주식의 경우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삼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다든지, 혹은 해외 선물 매매의 경우는 뭐 십 포인트에서 이십 포인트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단타 매매를 시작한다라고 하면 익청이든 손청이든 혹은 수익금의 기준을 정해놓고 출발을 하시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십 포인트 정도의 수익이 났다 한다라고 하면 익청을 한다라든지, 혹은 십오 포인트의 손실이 났다라고 하면 손청을 한다라든지, 이런 기준 말이에요. 혹은 이거를 수익금으로 정하는 그런 트레이더들도 있습니다. 뭐 이백 달러 이상 수익 시 익청, 혹은 삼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의 수익을 볼 경우 익청, 이런 형태로 말이에요. 그리고 그 방식이 가장 적합한 기술적 분석 도구를 사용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제가 설명드린 오일선, 이십일선 매매법이라든지, 혹은 육십일선 매매법이라든지, 혹은 볼린저 밴드 하단선 상단선 매매라든지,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의 수익금과 손절의 기준을 잡고 출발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손절이라는 거예요. 손절. 여러분들이 익절이야 십 포인트든 십이 포인트든 뭐 십오 포인트든 기분 좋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손절의 경우는 십 포인트, 오 포인트만 빠져도 손절하기가 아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을 머뭇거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바로 손절을 할 수 있는 자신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백 번 싸워서 오십일 번 승리를 하고 사십구 번 패배를 한다라고 하면 그건 성공한 트레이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의 승률을 뭐 구십 퍼센트, 뭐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까지 늘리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이상을 넘겨서 여러분들이 열 번 싸웠을 때 다섯 번 이상은 이기는 싸움을 하시라는 거예요. 적어도 절반 이상의 승률을 가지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드릴 방식은 바로 계약수 조절이에요. 계약수 조절. 이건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유리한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국내 증권사를 사용하면 뭐, 뭐 나스닥 미니 혹은 마이크로 미니와 같이 대부분 한 계약 혹은 영 점 일 계약 단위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 계약 단위로 거래를 하거나 혹은 영 점 일 계약 단위로 거래를 하게 되면 투자금 대비 리스크가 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해외 증권사에서는 이렇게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일 계약, 나스닥 미니 한 계약이 아니라 뭐 영 점 이오 계약이라든지 혹은 최소 증거금 최소 계약수 영 점 영일 계약 만 사천 원부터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약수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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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리스크를 확실히 줄이고 출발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buy한 계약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분할 매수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쭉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게 됐을 때 한 번 물렸을 때 이러한 이렇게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선물 매매에서 동일해요. 똑같이 포지션과 계약수를 진입한다라고 했을 때 리스크를 줄이는 것 또한 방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계약을 진입을 할 거라면 차라리 영 점 오 계약씩 두 번 나눠서 산다라든지 혹은 영 점 이오 계약씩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네 번 나눠서 산다라고 하면 주가가 이렇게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왔을 때 혹은 평단가 이상을 넘어섰을 때는 이런 자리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식에서도 유명한 말이 있죠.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 리스크가 줄어든다. 계란을 한 바구니 담지 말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해외 선물 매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 번 분할하고 진입을 하고 한 번 진입해서 리스크를 줄일수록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에서 승리를 하고 롱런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이런 계약수 조절에 조금 더 유연하게 대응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이 이제 백사십만 원 정도로 이제 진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영 점 일 계약의 경우는 뭐 십사만 원, 그리고 영 점 영일 계약 기준으로는 만 사천 원부터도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은 금액 가지고 좀 리스크를 줄이면서 계약수를 분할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저는 단기 매매나 혹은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해외 증권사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설명드릴 두 가지 원칙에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내가 단타 매매를 하기 전에 뭐 차트라든지 보조지표보다 가장 중요한 건 손절과 익절에 대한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야 돼요. 조금 더 지수가 올라갈 것 같다, 혹은 좀만 버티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지키라는 거예요. 손절과 익절은 여러분들이 수익금으로 정해놔도 상관이 없고, 혹은 틱 단위 혹은 포인트 단위로 여러분들이 정해놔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즉 단타 매매라는 건 내가 포지션을 길게 끌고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준을 잡고 승률 싸움으로 승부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바로 계약수 조절입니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게 되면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욕심 때문에 나도 모르게 계약수를 좀 크게 크게 들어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첫 진입에서 리스크를 줄이고 리턴은 그 이후로 생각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길게 롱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분할로 진입을 하셔서 승률을 올리시는 그런 싸움으로 가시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뭐 단기 매매에서 굉장히 중요한 철칙들은 굉장히 많지만 오늘 설명드릴 건 초보자들이 꼭 지켜야 할 약간 기본 상식 개념에 의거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증권사 계좌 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 혹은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물의 정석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